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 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현대그린푸드 채용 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식품업계 취업하는 친구들, 이제 식품업계가 원래 구월 초, 삼월 초에는 원래 좀 식품 쪽보다는 좀 무거운 업종이 떠요. 그러다 이제 씨제이, 식품업계의 대장인 씨제이 제일제당을 시작으로 그때부터 이제 뭐가 많이 뜨기 시작하니까 지금부터 제대로 노리셔야 될 것 같고요. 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정말 취업 자체가 되게 힘들었던 시즌이에요. 키워도 많이 없었고 정말 어려웠었는데 그 이유가 뭐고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위에 영상 드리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상담에 오시면 여러분들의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뿐만 아니라 제가 쓴 자소서 보면서 와, 이게 자소서구나 하고 이제 깜짝 놀라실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소서 상태평가, 내 스펙으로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 제가 다 봐드리니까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현대그린푸드 어떤 회사일까요? 여기는 현대백화점 그룹사예요. 업력이 오십오 년 차다. 그리고 사원수가 사천구백 명이고 상당히 규모가 이제 큰 회사죠. 푸드 서비스가 이제 거의 절반이고요. 그리고 이제 외식 사업, 리테일 사업, 뭐 식자재 유통 사업, 해외 사업, 뭐 그런 것들 다양하게 식품 쪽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현대그린푸드가 이제 제가 뭐 인사 업무 또는 영업 업무 등등 다양하게 합격을 시켜왔고요. 자, 이번에 어떤 직무로 채용을 할 것인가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경기도 용인 본사에서 일하는데 구매, 식재 영업, 유통, 이제 영업이죠. 공산품이나 생식품 영업이고 전략, 이렇게 채용을 진행하는데 이제 꼭 이제 식품 쪽 진행하시는 분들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월 이십구일 일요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니까 잊지 말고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소서 항목을 볼게요. 자소서는 심플하죠. 심플한데, 첫 번째는 성장과정 및 성격, 천자예요. 그럼 천자하면 기본적으로 오백 자 여러 개를 넣어도 괜찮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는 저희 꽃보다취업 마트자소 기준으로는 성장 배경이나 살면서 힘들었던 경험이 두 개가 좀 호환이 돼요. 그래서 이제 둘 중에 하나를 넣고, 그리고 성격이니까 장단점 이런 거 넣어도 괜찮겠죠. 내 성격을 소개하는데 장단점 말하는 게 어떻겠어요. 일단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명심하셔야 될 게 자소서 항목들이 두 가지 방향이 있어요. 하나는 나의 직무 역량을 타이트하게 컴팩트하게 풀어내는 거고, 이건 스토리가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장 배경, 뭐 협업, 개선, 열정 이런 것들은 스토리텔링이 필요해요. 이런 항목들을 스토리를 안 넣고 내가 했던 프로젝트 설명, 내가 했던 업무 설명, 또는 뭐 경험을 나열하듯이 쓰거나 성과 오 퍼센트 향상한 게 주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소개해버리면은 이거 읽어볼 인사팀 없어요. 그냥 다 애들이 그렇게 이상하게 쓰니까 그냥 스펙으로 합격시키는 거지 합격 자소서가 다가 아니다. 그런 거 읽으려면은 국사책에 인물 업적 외우듯이 외우면서 봐야 되는데 인사팀이 누가 외우면서 봐요. 스토리텔링을 정확하게 해서 한 호흡에 읽히게 만들고 다 읽고 나면 이런 항목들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지게 하는 거겠죠. 열정, 가치관, 커뮤니케이션 역량 이런 걸 보여주는 거지 성과 몇 프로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수치화에 대해서 잘못 오해하고 있다. 여러분들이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스토리텔링은 어떻게 하느냐? 스토리텔링을 하는 방법은 먼저 상황을 바로 제시하고 상황을 명확하게 뚜렷하게 구체적으로 제시해야 돼요. 두루뭉실하게 제시하지 좀 말고, 그리고 문제점, 이 상황에서 문제점이 뭐였는지를 바로 굉장히 명확하고 흡입력 있고 공감되게끔 제시해야 돼요. 왜냐하면 아무 문제가 없으면은 내가 뒤에 하는 행동들이 아무리 잘 적어도 그냥 섀도우 복싱이죠. 왜? 쏘아 어쩌라고? 왜 했는데?
그런 식이 돼버리고, 그리고 애초에 읽는 사람이든 보는 사람이든 모든 스토리텔링은 문제점이 명확해야 보는 사람들이 어, 저 사람이 저걸 어떻게 해결해 갈까라는 어떤 막연한 궁금증에 무의식 중에 보게 돼 있습니다. 문제점을 잘 적는 게 중요하고, 나머지 절반 이상을 내가 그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해 갔는지 과정을 구체적으로 뜬구름 잡는 얘기 말고 구체적으로 풀어나가는 게 좋고요. 자, 두 번째는 본인의 주요 강점과 이를 발휘한 성취한 경험을 구체적으로 서술해 주시오. 자, 이런 데 있어서는 이제 고민이 되겠죠. 이런 항목은 이제 스토리를 넣어도 되고 아니면은 나의 어떤 직무 전문성 같은 걸 넣어도 되는데, 그런데 세 번째 항목에 지원 직무에 적합하다고 생각한 이유, 여기에 직무 전문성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번 항목은 스토리적인 거, 캐릭터적인 걸 넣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뭐 위에 거하고 다른 거, 커뮤니케이션 역량이라든지 아니면 뭐 개선했던 나의 문제의식이라든지 열정이라든지 이 스토리를 풀어내는 게 좋아요. 전체 구성을 보고 결정해야죠. 세 번째는 지원 동기. 지원 동기 작성하는 법은 제가 위에 이제 영상 드릴 테니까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원 동기는 기업 지원 동기하고 직무 지원 동기를 나뉘는데 이걸 명확하게 풀어내시면 되고요. 영상 보시면 정확하게 위에 지원 동기 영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원 동기를 적은 다음에 천자니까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나의 직무 적합성을 풀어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는 스토리가 아니라 명확한 포인트를 작성해야죠. 이런 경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중고신입 인턴 같은 업무 경험이 있다면 그걸 위주로 적는 게 제일 좋고요. 그 외에도 뭐 협상력, 데이터 역량, 관련 프로젝트 경험, 관련 대외활동 경험 이런 거를 스토리를 넣는 게 아니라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컴팩트하게 풀어내면 돼요. 자, 마지막 입사 포부인데, 입사 포부도 진짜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은 절대 이해 안 될 수가 없게 링크를 드릴 건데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입사 포부는 어쨌든 두 가지를 넣어야 돼요. 내 어떤 장점이 이 회사에 기여할 수 있는지랑 그리고 나의 커리어 플랜, 이 두 가지가 꼭 들어가야 돼요. 커리어 플랜은 구체적이고 명확한 얘기로 단계적으로 작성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현대그린푸드 채용공고를 봤는데 드디어 식품 쪽 기업들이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식품 쪽 좋아하시는 분들 F&B 꼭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취업 상담에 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취업 전략 설정, 여러분 자소서 지금 얼마나 형편없는지, 스펙 어떤 정도 갈 수 있는지 그런 거 다 평가해 드릴 테니까 상담 오셔서 궁금증 전부 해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